한국전통공예건축학교가 2013년 한 해의 결실을 맺는 졸업작품전을 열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오는 20일까지 중요무형문화재 전수회관 3층 기획전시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소박한 도자기부터 화려한 색채의 칠보장신구, 매듭놀이개 등 분야별 작품 650여 점이 전시됩니다.
제 작품은 그 도태칠기 다기 세트가 되겠는데요. 도태칠기라는 것은 도자기를 제대로 성형해서 그 다음에 건조하고 그 다음에 초벌과 재벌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삼베나 기타 옻칠을 하기 위한 각종 재료를 넣어서 만든 옻칠 제품이 되겠습니다.
한국전통공예건축학교는 한국문화재보호재단이 1995년부터 운영해온 일반인 대상 공예실기 교육 프로그램으로 청년층에서 노년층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회 경험을 지닌 일반인들이 우리 공예문화의 멋과 실용성, 예술성을 배우게 됩니다.
저희 한국문화재보호재단에서는 한국전통공예건축학교를 운영을 합니다. 이곳에서는 신진 공예인들을 양성을 하는데요. 소목이라든지 침선, 나전칠기 등 14개 종목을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1년 동안 배우셨던 분들이 작품을 만드셔서 전시를 하는 졸업작품전입니다.
한국문화의 집에 위치한 한국전통공예건축학교는 공예나 건축 분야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는 이들도 이 과정을 수료하면 본인이 직접 제작한 한두 작품이 완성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무형문화재 보유자 및 전수자들이 직접 교육을 담당하는 것이 큰 특징. 분야는 직물공예, 목공예, 전통화법, 고건축 등 다양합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전통공예가 우리 시대 삶의 현장에서 살아 숨쉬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강남구 뉴스 성인아입니다.